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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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눈물 날 것 같아.
아빠도 할 수 있어요. 나라를 위해서.
오, 저 손 디테일 봐.
야, 최고야, 최고.
지하 사 층입니다.
어?
이거, 이거를 소리를 낸다고?
말도 안 돼.
네, 안녕하세요. 작가 소재원이고요. 소설가이자 시나리오 작가이자 드라마 작가.
어머, 터널 작가님.
와.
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태어나서 처음으로 친절이란 걸 받아본.
누군가 찾고 싶은 분이 있는 거예요.
저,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여기 서점이었죠?
어떤 서점?
그 웃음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 거예요. 근데 그 얼굴이 떠오르지 않는 거죠.
자, 이제 더 기억납니다. 쑥 들어가 보세요. 자, 어떻게 하다 가게 됐나요?
추웠어요.
찾아주세요.